자, 여러분 드디어 왔습니다. 리플 홀더분들 그동안 진짜 많이 힘드셨죠? 이제 진짜 리플의 이 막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에스이씨가 리플 고소한 게 벌써 몇 년인가요? 진짜 길었죠. 에스이씨는 줄곧 주장을 했어요. 리플은 증권이다. 그러니까 리플은 미등록 증권 판매를 한 거다. 이런 식으로 리플을 몰아붙였죠. 근데 여러분, 이번에 드디어 에스이씨와 리플 양쪽 다 항소 포기하고 상소 철회하면서 이 오랜 싸움이 공식적으로 종결됐습니다. 이 말은 곧 더 이상 리플이 미국에서 증권이냐 아니냐를 두고 싸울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결론적으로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 이게 사실상 확정된 셈인 거예요. 이 소식 나오자마자 시장 반응 십이 퍼센트 급등이 나와줬고 거래량도 폭발적으로 증가했어요. 이건 진짜로 큰일입니다. 왜냐면 리플은 늘 뭔가 눌려 있었잖아요. 에스이씨 때문에 불확실하다, 기관 투자자가 들어오긴 어렵다, 이런 식으로 항상 발목을 잡혔단 말이죠. 근데 이제 그 족쇄가 풀렸습니다. 법적으로 확실해졌고 이제는 제약 없이 다시 글로벌 무대로 뛸 수 있는 기반이 생긴 거죠. 게다가 미국 시장에서 공식적으로 자유롭게 거래될 수 있는 명분도 생겼고요. 이건 단순히 가격 상승 기대감이 아니라 리플의 가치가 재평가될 수 있는 전환점이 왔다는 겁니다. 결론은 이거예요. 진짜 오랫동안 눌려있던 리플, 이제부터 다시 날아오를 준비가 된 겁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바로 이번 공식 종결 소식이에요. 자, 그런데 리플이 여기서 그냥 멈췄을까요? 절대 아니죠. 바로 그 다음 수싸움에 들어갔습니다. 바로 어제 리플이 레일이라는 회사를 인수했다는 소식이 나왔어요. 무려 이억 달러, 우리 돈으로 따지면 약 이천칠백억 원 정도 됩니다. 그럼 이 레일이라는 회사 뭐 하는 데냐? 쉽게 말하면요, 스테이블 코인 인프라에 특화된 회사예요. 씨비디씨, 그러니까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그리고 각국의 디지털 결제 시스템에 들어가는 핵심 기술들을 보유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리플이 이 회사를 인수했다는 건 단순히 결제 네트워크만 확장하겠다는 게 아니라 우리 이제 스테이블 코인 시장도 제대로 먹겠다, 이 선언을 공식적으로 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리플은 최근에 알엘유에스디라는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했죠. 이름 보시면 감 오죠. 리플 더하기 유에스디, 말 그대로 리플이 만든 디지털 달러입니다. 이걸 어디다 쓰느냐? 리플은 글로벌 송금용, 알엘유에스디는 은행, 기관, 정부가 실제 결제에 사용하는 디지털 통화, 이 두 개를 엮어서 완전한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를 구축하려는 거예요. 그동안 리플이 우린 송금 인프라 기업입니다, 이렇게 말만 했잖아요. 근데 이제는 말이 아니라 실제로 송금 인프라, 디지털 통화 발행까지 직접 하는 금융기업으로 진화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사실 이 모든 흐름의 배경을 보면 미국 정치권에서 분위기가 슬슬 바뀌고 있다는 게 보입니다. 요즘 들어서 트럼프 쪽 캠프, 그러니까 공화당 중심에서 암호화폐 산업에 대해 굉장히 우호적인 정책들을 내놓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눈에 띄는 게 뭐냐면 미국의 대표적인 연금제도 포오원케이 있죠. 포원케이 같은 퇴직연금 계좌에 암호화폐를 편입할 수 있게 하겠다. 그리고 암호화폐 세금 관련 규제를 완화하겠다. 이 두 가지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금까지는 암호화폐가 제도권 바깥에 있는 위험자산이라는 이미지가 강했잖아요. 그런데 포원케이 같은 연금 계좌는요, 미국인들이 가장 보수적으로 운영하는 노후 대비용 투자 계좌입니다. 여기에 암호화폐를 넣어주겠다? 이건 진짜 완전히 게임 끝이죠. 왜냐면 이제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만이 아니라 리플 같은 코인들도 기관 투자자들이 공식적으로 안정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자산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또 세금 규제도 마찬가지예요. 지금까지는 암호화폐 트레이딩 수익에 대해 과세 기준이 애매하거나 너무 빡빡했는데 이걸 명확하게 정리하고 완화해주겠다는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인 방향성이 어떤 거냐? 암호화폐를 막고 통제하는 시대는 끝났다. 이제는 제도권 안으로 편입시키고 정식 금융자산으로 인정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정책 기조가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트럼프는 요즘 대놓고 우린 에스이씨처럼 억압적으로 가지 않겠다. 미국의 블록체인 산업을 키우겠다. 이런 메시지를 자주 던지고 있거든요. 이런 흐름이 계속되면요, 리플 같은 프로젝트가 다시 미국 기관의 투자 레이더에 포착이 될 수 있고, 지금까지는 소송 때문에 미뤘던 기관 자금 유입도 이제는 실제로 현실화될 수 있다는 거예요. 앞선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리플 제이의 전성기가 시작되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회는 지금까지도 열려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여러 번 리플의 가치나 앞으로의 가능성에 대해 말씀을 드려도 마음 한켠엔 늘 불안한 마음 갖고 계시고 그래서 망설이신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그랬었죠. 과거에 얼마나 많은 기회를 그렇게 의심하다가 놓쳐왔는지 셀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 단순하면서도 확실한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어요. 종목도 종목이지만 정확한 진입 타점, 정확한 익절 타점, 정확한 손절 타점, 이 세 가지를 확실히 알고 있어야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요. 결국엔 타점이 문제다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게 사람의 감으로는 정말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저는 한 가지 방법을 찾았습니다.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해 한 달 동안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가져갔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매매를 하고 있어요. 바로 에이아이 매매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업비트와 연동돼서 이평선, 볼린저 밴드 등 실거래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서 신호를 드리는데요. 말씀만 드리는 것보다 직접 보시는 게 빠르시겠죠? 자, 종목은 카이버 네트워크. 칠월 이십팔일 오전 아홉 시 십이 분에 육백이십육 원 진입가 나와 있죠. 이 타이밍에 매수 신호를 드렸었고 같은 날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에 매도가 칠백이십오 원으로 십오 퍼센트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볼게요. 종목은 하이퍼레인이고 칠월 이십팔일 오전 열 시 육 분에 육백사십팔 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를 드렸었고 다음 날인 칠월 이십구일 오전 열 시 십일 분에 칠백사십칠 원 수익률 십오 퍼센트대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
종목은 저스트고 칠월 이십구일 오후 여섯 시 사십 분에 오십이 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고 같은 날 오후 일곱 시 오십육 분에 오십팔 원 수익률 십 퍼센트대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타점이 감지되면 그 순간 신호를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진입 가능하다. 이제 슬슬 익절 구간이다. 이런 식으로요. 물론 백 퍼센트 완벽하게 수익만을 보여준다, 이런 건 아닙니다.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일확천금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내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매할 수 있게 됐다는 것. 이 부분이 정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많은 분들이 한 방에 큰 수익을 내고 싶어 하시죠. 그 마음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한 방에 큰 수익을 내는 전략은 그만큼 큰 리스크와 긴 시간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보다 훨씬 더 현실적인 방법은 매일 삼 퍼센트, 오 퍼센트씩 수익을 쌓아가면서 리스크는 최소화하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 받다, 이 얘기 들으면 어떤 생각 드시나요? 얼마 안 된다고 생각하셨죠? 정말 그럴까요? 천만 원을 가지고 하루에 오 퍼센트씩 십오 일 동안 수익을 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얼마가 될까요? 놀라지 마세요. 총 수익금은 천칠십팔만 원, 원금 포함 이천칠십팔만 원이 됩니다. 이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사천백오십칠만 원, 삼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육천이백삼십육만 원입니다. 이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리스크는 최소화하면서 조금씩 수익을 쌓아갔을 때 만들어낼 수 있는 결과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하는지 그 타이밍을 제대로 잡는 것이에요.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은 그 타이밍을 잡아드리는데 기준을 세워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더 이상 두려운 매매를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이 번호에 문자로 공유라고만 남겨주시면 프로그램 드리고 세팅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아무래도 컴퓨터를 잘 다루시는 분들은 괜찮겠지만 컴퓨터 다루는 게 서투신 분들은 세팅하시는 게 조금 힘드실 수도 있겠죠. 그런 분들은요, 그냥 저 한번 만나러 오세요. <laughs> 오셔서 제 얼굴도 한번 보시고 세팅도 도와드릴게요. 시간 내서 오셨는데 빈손으로 보내드리진 않고 여기서 구독자 이벤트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보러 오시는 분들 제가 스마트워치 하나씩 드릴게요. 뜬금없이 웬 스마트워치냐? 일상생활도 하셔야 하는데 컴퓨터 앞에 하루 종일 앉아있기 힘드신 분들이 더 많으시잖아요. 이 프로그램이 매매 신호를 줄 때 스마트워치의 알람 오게 세팅할 수가 있어요. 있으면 무조건 좋습니다. 저도 외출할 땐 항상 차고 다니고요. 물론 모든 분들 다 드릴 수는 없고요. 항상 제 영상 봐주시는 여러분께 감사하는 마음에 딱 오십 개 준비했습니다. 먼저 연락 주시고 찾아오시는 분들께 선착순으로 지급해드릴게요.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프로그램만 받으시고요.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로 공유라고만 남겨주세요. 많은 분들께서 활용하셔서 수익 가져가셨으면 합니다. 여러분의 투자 이제는 두려움이 아니라 확신으로 가득 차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신조 있는 코인 투자 김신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